이십사 년 구월에 치러진 고삼 모의고사 수학 확통 삼십 번 풀게요. 흰 공 네 개랑 검은 공 네 개가 있고 학생은 세 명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 규칙에 따라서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죠. 같은 색 공끼리는 구별하지 않는데요. 그래서 저는 편의상 흰 공은 동그라미로 검은 공은 X로 이렇게 네 개씩 있다 생각하고 공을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대요. 그러니까 이거는 A하고 B가 규칙이 있으니 이거 조건이 있으니까 A하고 B 위주로 생각하고 남은 공은 다 C 주는 걸로 생각하면서 풀어볼게요. 일단 A는 받을 수 있는 공의 개수가 하나도 못 받거나 아니면 한 개를 받거나 두 개까지 받을 수 있고 B는 두 개 이상 받으면 되죠. 그러면 A가 한 개를 못 받, 한 개도 못 받는 경우부터 해볼게요. B는 두 개부터 받, 가능하니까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까지. 그러면 요 마지막 경우는 쉽네요. A는 하나도 못 받고 B가 여덟 개를 받았으니까 C는 하나도 못 받는 경우. 그래서 이 경우는 한 가지. 그쵸? 그 다음에 B가 일곱 개를 받고 그러면 C는 한 개를 받아야 되죠. 총 공이 여덟 개니까 남김없이 나눠주랬으니까. 그러면 C가 하나를 받는 경우는 흰 공 하나를 받거나 검은 공 하나를 받거나 두 가지 경우예요. 그쵸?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어떻게 생각하셔도 되냐면 공의 종류가 두 가지인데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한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C 이거 계산하셔도 돼요. 왜냐면 이거 계산 어떻게 엔에이치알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N 더하기 R 빼기 일 씨알이니까 요거 하면 삼에서 이 더하기 일은 삼인데 일 빼면 이니까 이 씨 한 개, R이 일이니까 그럼 얘는 두 가지잖아요. 여기 두 가지 나오죠. 그래서 얘는 두 가지, 얘는 한 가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당연히 B가 여섯 개를 받으면 C는 두 개를 받아야 되니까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삼 씨 이, 얘는 세 가지. 그래서 얘는 세 가지. 다섯 개 받으려면 얘가 세 개 받아야 돼요. 그러면 얘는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니까 사 씨 삼 해서 네 가지, 얘는 네 가지. 그 다음에 B가 네 개를 받는 경우 C 네 개, 이것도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뽑는 경우의 수에서 오 씨 사여서 얘는 다섯 가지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C 생각하지 말고 B 생각하는 게 편하겠죠. 세 개를 뽑아요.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. 그럼 나머지 C가 가지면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C가 갖고 나머지 B 주는 걸로 했고 여기는 B가 갖고 나머지 C 주는 걸로 해요. 그럼 요건 요거랑 똑같을 테니까 네 가지. 이거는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는 경우 얘랑 똑같을 테니까 세 가지. 해서 삼, 사, 오 더하면 열두 개, 일부터 사까지 더하면 열 개니까 두 개 더하면 이십이 가지. A가 한 개도 못 받는 경우는 스물두 가지.
괜찮나요? 그 다음에 이제 A가 한 개를 받는 경우를 해볼게요. 그러면 B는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개부터 어디까지 되냐면 이번에는 공이 여덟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얘가 한 개 받으면 일곱 개까지 받을 수 있어요. 그쵸? 근데 이번엔 아까랑 다른 게 A가 한 개도 못 받는 경우는 한 개지니, 한 가지니까 그냥 이렇게 나왔지만 이번에 A가 한 개를 받는 경우는 흰 공일 수도 있고 검은 공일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뭐가 됐건 여기 나온 거 곱하기 이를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C는 아까랑 마찬가지겠죠. 이번에는 두, 이거 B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갈게요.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 얘죠. 그러니까 세 가지. 이건 좀 이 색으로 쓸까요? 세 가지. 그 다음에 얘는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 네 가지. 그죠? 요걸 테니까. 근데 이제 여기서는 좀 문제가 되죠. 왜냐하면 흰 공을 가졌던 검은 공을 가졌던 네 개를 뽑을 때 중복을 허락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얘가 흰 공을 가졌다면 흰 공이 세 개밖에 안 되니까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못 뽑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B 신경 쓰는 것보다 C 하는 게 편해요. 얘가 A가 한 개, B가 네 개니까 C는 세 개밖에 못 갖죠. 다섯 개니까. 그래서 C로 계산하세요. 두 개로 세 개를 뽑아야 되죠. 이렇게 C 세 개. 이건 C가 갖는 경우의 수. 근데 이건 아까 뭐라 그랬냐면 얘 네 가지. 그 다음에 얘도 C로 계산하면 두 개로 이번엔 여섯 개. 일 더하기 오는 육이니까 C는 두 개밖에 못 뽑아요. 그래서 이거. 그래서 얘는 세 가지. 얘는 한 가지. E, H 한 개 뽑아야 되니까. 그쵸? 한 가지. 아, 여기 두 가지군요. 그 다음에 얘는 한 가지. 이렇게. 그럼 아까 일, 이, 삼, 사는 열 개, 여기 십칠이니까 십칠 곱하기 이. 왜냐면 A가 흰 공인 경우도 있고 검은 공인 경우도 있으니까. 그래서 얘는 삼십사 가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번에는 A가 세, 두 개를 갖는 경우 A, B, C가 있는데 A가 두 개를 갖는 경우가 얘는 흰 공 두 개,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, 검은 공 두 개 이렇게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요 경우 세 가지를 하셔야 돼요. 근데 느낌상 흰 공을 두 개 뽑거나 검은 공을 두 개 뽑는 경우는 같을 것 같고 흰 공 하나, 검은 공을 하나 갖는 경우가 좀 다를 것 같죠. 일단 이거 흰 공 두 개 뽑는 경우부터 해볼게요. 이렇게 두 개를 가졌다면 B는 당연히 이, 삼, 사, 오, 육까지 이번엔 가능할 거예요. 그러면 이 A가 두 개를 가졌고 B가 여섯 개를 가졌으니까 C는 한 개도 못 갖는 빵개인 경우 한 가지. 그 다음에 얘가 두 개, 다섯 개를 가졌으니까 얘가 한 개를 갖는데 흰 공 하나일 수도 있고 검은 공 하나일 수도 있으니까 두 가지. 그쵸? 그 다음에 얘 이렇게 하면 여섯 개인데 얘가 두 개를 갖는 경우 이것도 얘가 흰 공을 두 개 가졌다 쳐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중복을 허락해서 뽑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니까 얘 세 가지. 이것까지 괜찮아요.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얘가 두 개고 세 개인데 세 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못 뽑죠. 왜냐면 지금 얘가 흰 공 두 개를 가져갔으니까 나머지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 B가 세 개를 갖든 C도 세 개를 가져야 되거든요. 어쨌든 그러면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중복을 허락 못해요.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냥 해보면 되죠.
흰 공 두 개, 검은 공 하나일 수도 있고 흰 공 하나, 검은 공 두 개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검은 공은 세 개까지 가능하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것도 세 가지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얘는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 가능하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몇 가지겠어요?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, 이것도 세 가지. 그래서 흰 공이 두 개거나 검은 공이 두 개인 건 이거예요. 삼, 사, 십이 곱하기 흰 공 두 개, 검은 공 두 가지 경우니까 두 개 해서 스물네 가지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A가 역시 두 개가 마찬가지인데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인 경우 할게요. 그때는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인 경우는 이렇게 가는 경우는 다 똑같겠는데 어디서 다르냐면 여기가 좀 다를 것 같아요. 여기 일단 여기 한 가지 마찬가지일 거고 여기 두 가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음 얘가 두 개고 얘가 네 개면 여섯 가지니까 얘까지도 똑같겠네요. 두 개를 뽑아야 되니까. 그쵸? 근데 아, 여기서 다르겠군요. 얘가 두 개고 얘가 세 개면 다섯 개니까 세 개를 뽑아야 되는데 아까 전에는 세 개가 중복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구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어차피 검은 공도 세 개, 흰 공도 세 개 이렇게 남은 상태라 가지고 세 개까지 중복을 뽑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. 괜찮죠? 그리고 두 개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 이렇게. 그러면 십삼 가지. 그쵸? 이거 다 더하면. 그래서 요거, 요 경우는 십삼 가지, 요렇게 뽑거나 요렇게 건, 뽑는 경우는 열두 가지. 그래서 이렇게. 그러면 요거 다 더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삼 더하기 이십사면 삼십칠, 삼십사 더하면 칠십일, 그 다음에 칠십일에다가 이십이 더하면 구십삼. 그래서 토탈 구십삼 가지. 이렇게 하나하나 해보는 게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고 꽤 괜찮은 방법이에요.